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금일은 짧은 기간 자료가 웹상에서 돌다 사라진다고 하여 게릴라 네트워크라는 별명이 붙은 이 비트토렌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비트토렌트는 이름 자체는 상당히 익숙한 느낌이실 거예요. 먼저 이제 비트토렌트의 차트와 이 전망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모르고 매수하는 거는 저는 투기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비트토렌트가 어떤 코인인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이 비트토렌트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수의 회원을 자랑하는 파일 공유 플랫폼인 토렌트를 기반으로 한 피투피 파일 공유 플랫폼이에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비트토렌트에서 만든 플랫폼은 인터넷을 통해 음악이나 영화 같은 데이터 파일을 탈중앙화하여 다운로드와 업로더끼리 교환을 하는 피투피 통신 시스템으로 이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십억 명의 사용자와 이억의 지갑으로 엄청난 유동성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 이 비트토렌트의 제작자는 트론코인을 창조했던 저스트 선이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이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되셨으니 이제는 좀 차트를 좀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차트를 보면은 조정 중이고 하락 추세를 겪는 모습을 보입니다. 보니까 작년 팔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한 것으로 된 모습인데 현재까지도 조정 중인 상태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나마 이제 차트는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상태인데 정말 다행인 점은 하락 추세임에도 이 지지선을 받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항선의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 다섯 개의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등에 실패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고요. 현재 이제 지지선과 저항선의 범위 안에서 차트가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듯 합니다. 현재 비트토렌트의 지지선은 전 저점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영 점 영영이삼 원이 깨지지 않은 상태라서 영 점 영영이칠에서 저항선을 돌파 시엔 올라가기엔 충분한 모습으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현재 저항선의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서 이 분할로 매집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영 점 영영이칠에 이 저항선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이거를 돌파, 살짝은 돌파를 했지만 다시 가라앉은 모습이니까 이 저항선이 꽤나 강력한 모습이라는 거를 판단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이제 비트토렌트 이슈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이 비트토렌트가 금일 오전 mainnet 런칭 소식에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은 십사일 금일이죠. 비트토렌트 가격이 급등해 가상자산 시장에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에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은 전일 대비 삼 점 팔오가 급등하면서 영 점 영영이칠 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 점 영영이칠 원이 저항선인데 지금 저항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날 이제 비트토렌트가 급등한 이유는 mainnet 소식에 따라 오른 것으로 풀이가 된다고 해요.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호재는 정말 좋았지만 현재 이제 거래량이 쭉 빠지면서 비트토렌트의 가격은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이 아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음은 이 비트토렌트의 핵심적인 내용이죠. 방금 이 mainnet에 대한 언급 내용인데, 비트토렌트 비이피 이십 기반 비티티 지원, 비에스씨 생태계 합류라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은 비트토렌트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비에스씨 생태계에 합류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 비트토렌트는 비이피 이십 표준 기반 비티티 토큰을 지원한다. 앞서 비트토렌트는 지난달 이십구일 이더리움 생태계에 합류하며 유니스왑 브이투, 브이쓰리의 비티티 이더리움 엘피풀이 추가됐다고 밝힌 바가 있다고 합니다. 최근 비트토렌트의 생태계 확장과 비트토렌트의 토큰을 꾸준하게 지원해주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시장이 넓혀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최근 이더리움 합류와 그 다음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 합류한다는 거 굉장히 큰 이슈라고 볼 수 있어요. 다음은 이 비트토렌트의 공식 트위터인데, 보시면은 뭐 펀드 일정이나 채굴량 공개, 그 다음에 뭐 거래량 돌파 등등 여러 가지 호재 사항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핵심적인 이슈는 아무래도 소각 이슈, 이 소각 이슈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자면은 현재 이 비트토렌트의 토큰이 오십삼 퍼센트가 지금 소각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이제 절반 이상 오십삼 퍼센트가 소각이 되면서 상당한 호재를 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 소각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있으실까 간단히 좀 설명을 해드리면, 예를 들어 일 코인에 백만 원 하던 게 발행량이 백 개 한정이었지만 그 중에서 오십 개를 소각을 한다고 하면은 그 나머지 오십 개의 코인은 시세가 당연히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됩니다. 즉 이제 코인과 토큰을 소각을 하게 되면은 물량이 작아지면서 코인과 토큰의 발행량이 줄어들고 이 코인 개별 가치가 경쟁력이 올라가면서 가격의 가치가 같이 올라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토렌트의 오십삼 퍼센트 소각은 정말로 굉장한 이슈죠. 절반 이상을 태워버렸다는 거니까. 자, 이제 마지막은 이 비트토렌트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트토렌트의 전망에 대해서 제이피 모건이나 그레이스케일 등 이제 유명한 투자기관들이 이 비트토렌트에 대한 전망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일단 첫 번째는 창업자인 저스트 썬부터 유동성이 매우 큰 파일 공유 시스템으로 미래에 굉장히 유망할 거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 비트토렌트는 수많은 거래소의 상장과 딜리브 등 새로운 도전을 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모습에 제이피 모건이나 그레이스케일이 무모하다고만 느껴지지 않는다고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유동성이 큰 플랫폼이 엔에프티나 디파이 같은 것을 접목을 시키면은 또 가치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비트코인만 어찌저찌 버텨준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안 하는 게 이상할 코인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다만 이제 현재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 이슈 때문에 전 세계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이 같이 아래로 흐르고 있는 하락 추세다 보니까 지금 많은 홀더분들이나 매수하시기 전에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이 비트토렌트가 지금 당장의 상승 여력이 없는 것 뿐이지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진 않을 겁니다. 제가 이제 차트를 분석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꼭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흐름을 어느 정도 지켜보시면서 분할로 일 차, 이 차, 삼 차, 그 다음에 비중관리까지 필수로 하셔서 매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금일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뭐 일체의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크립토피아는 언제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고 있으니까요. 소통방에 오셔서 많은 얘기와 웃음거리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